동그리 저희 펜션 도착했습니다. 이따가 바베큐를 해먹을 거예요. 짠! 저희 방입니다. 금방금방 따뜻해지고 있어요. 짜란! 참고로 이 영상은 국립수산물품질원의 지원을 받아서 제작된 영상입니다. 저희 펜션 와서 이따 바베큐 해먹을 건데 삼겹살이랑 목살이랑 소금은 요거 천일염 소금 쓸 거예요. 천일염이라는 건 염전에서 바닷물을 햇빛과 바람으로 자연 증발해서 생산해내는 소금이에요. 여기 삼겹살 같은 데도 이렇게 톡톡 뿌려서 먹으면 적당히 간이 배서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 뒤에 보시면은 요 QR코드가 있는데 천일염 이력제라는 건 국산 천일염의 생산부터 유통까지 과정을 기록하고 관리를 하면서 제품에 만약에 품질 문제가 발생했을 때 신속히 제품을 회수해서 회수하고 관리해주는 제도라고 할 수 있어요. 이 시스템을 통해서 생산자와 소비자를 보호하고 유통 문제가 발생을 했을 때 빠르게 처리를 해줄 수 있다고 합니다. 요거는 QR코드를 찍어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QR코드를 찍으시면 링크가 등장을 하는데 이거 건강소금이고 유네스코가 지정한 생물권 보존지역인 신안섬에서 천혜한 소금이에요. 여기 지금 상품명 선택하는 거랑 중량을 선택할 수가 있는데 얘는 천일염 간염소금이고 중량은 500g이에요. 중량까지 검색한 다음에 이력번호를 쓰는 칸이 있는데 이력번호는 이 통 뒤에 있는 유통기한을 쓰시면 됩니다. 짠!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정보가 바로 뜨는데 바로 떠서 이렇게 이력 추적을 할 수 있어요. 그러면 바로 바베큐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이럴 때 목살 먼저 하려고. 이게 많이 뿌려도 별로 안.
애들도 같이 올 걸 그랬네.
응?
시간 되면.
응?
글로 가겠다. 연기가 글로 가겠어. 찍고 있어?
야, 많이 하자. 오케이.
너무 많이 했어.
잘 먹겠습니다. 고기, 이거 천일염. 천일염. 맛있겠다.
참 밖에서 먹는 게 참.
이미 짠. 원래 이것도 짠하는 거야. 짠. 그냥만 먹어봐야지. 목살. 별로 안 짠.
양파.
맞지 않아. 이번엔 파업하는 거 아니었어?
그러니까.
그럴 것 같아. 근데 내가 봐도 뭐야.
100%.
여러분과 짜는 건데. 못 가는 건 똑같아. 아, 나 콧물 흐른다, 나도.
그라데이션이 잠깐만 다시 보여줘. 그라데이션이.
안 보이는데? 응. 응, 그 정도는. 소금만 찍어서.
그리고 소금이 진짜 안 짜.
그러니까. 많이 안 짜. 기름 떨어진다. 여러분 너무 맛있습니다. 하이야, 이야, 이야, 이야. 먹는 거 쉬면은 그게 안 좋아. 짠. 그런 사람 봤는데 근데 그럴 것 같아.
그래.
내 친구도 빠른 구사인데.